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에서 잇따라 발생한 싱크홀 때문에 밖에 나서기 걱정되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. 주로 지하철이 발달한 대도시 문제로 알려진 이 땅꺼짐 현상, 십 년치 통계를 분석했더니 강원도가 전국 최고 수준으로 많았습니다. 황구선 기자입니다.
생명을 앗아간 서울 강동구 대형 싱크홀. 한 달도 채 안 돼 서울 마포 지하철역 주변에 땅꺼짐이 또 발생하면서 싱크홀 공포가 전국을 휩쓸었습니다.
엄청 크게 생기더라고요. 막 사람들 빨려 들어가는 것도 보고 무섭긴 했어요.
바로 이튿날 원주 혁신도시에 생긴 도로 균열은 그야말로 충격이었습니다. 인근 공공기관에서는 도로 꺼짐에 의한 사고 위험이 있으니 퇴근 시 주의하라는 문자를 발송했고, 원주시와 경찰이 도로를 긴급 통제하기도 했습니다. 원주시 조사 결과 단순히 도로에 금이 간 걸로 확인됐지만 시민들은 땅꺼짐 현상이 발생하진 않을까 가슴을 쓸어내려야 했습니다. 주로 지하철이 발달하고 굴착공사가 빈번한 수도권에 많은 것으로 알려진 땅꺼짐. 사실 강원도가 전국 최고 수준입니다. 지난 십 년 동안 전국에서 발생한 땅꺼짐 이천백이십육 개 가운데 십삼 퍼센트인 이백칠십이 개가 강원에 집중됐는데, 이는 이십 퍼센트를 차지한 경기에 이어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두 번째였습니다. 삼 년 전 양양에서 편의점이 무너져 내렸던 대형 땅꺼짐 외에도 원주에서도 아파트와 건물 주차장, 전통시장 등에서 폭 일 미터가 넘는 땅꺼짐이 발생해 차량 바퀴가 빠지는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. 각종 굴착 공사를 하면서 주변에 매립된 파이프 관리를 소홀했거나 노후된 상하수도관을 보수할 때 땅속 빈 공간을 제때 메우지 못한 게 강원 땅꺼짐의 원인으로 분석됩니다.
이번에 원주 혁신에서도 그 도로가 갈라져가서 그런 뉴스 기사 뜬 것도 있었어가지고 좀 더 주의하고 있는.
원주시는 양양 땅꺼짐 직후 노후 하수관 삼백 킬로미터 주변 빈 공간에 대해 첫 조사에 들어가 보수를 완료했고, 오 년이 지난 이천이십칠 년쯤 이 차 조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.
그 신규 택지 기업 도시를 제외해놓고 하수처리구역 그 전반적으로 다 해봤습니다. 그 당시에 문제점이 도출됐던 게 한 스물한 건, 스물한 건 정도 됐고요. 어, 이십삼 년 십이월에 보수 다 완료했습니다.
하지만 이를 관리 감독할 강원도는 지하 안전을 담당할 부서도 정해진 게 없고, 원주지방국토관리청도 굴착공사장 주변으로 한정해 지반 침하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오 년에 한 번 하는 지하 안전계획 수립과 땅속 빈 공간 조사의 주기를 앞당겨야 한다고 지적합니다.
짧은 주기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일어나가야 되고, 또 한 가지는 그 조사해서 나온 결과를 어, 전문가들의 분석을 통해서 대응 방안을 마련을 해야 되는데.
전국 시장, 군수, 구청장에게 하수도관 등 땅꺼짐 위험이 높은 시설을 중점 관리 시설로 정해 관리할 의무가 있지만 이를 지킨 건 충남 당진시 단 한 곳뿐이었습니다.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.